지마와 신유의 낚시 이야기. 일 인 낚시 방송 지마.
역시.
좀 씨알 좀 굵은 거 하나 걸어내 먼저.
어. 야, 그 전놈이 죽이네, 조그만 게. 에? 전놈이 죽여.
그 바바가 준 그거야?
뭐요?
바바가 준 그거야?
네, 그걸 해봐, 테스트 해봤어요.
어허, 야, 그게 입질 오네.
인기 있겠네 이제.
그렇지. 내가, 어, 어, 좋다.
오, 좋아요, 좋아.
어, 좋다. 씨알 좋다.
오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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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오.
왔다. 와, 좋다.
와, 대단해.
첫 방에 저 실로, 쓸만한 거 나왔다.
어. 역시. 선.
아, 맞다. 바바가
어.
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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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같이.
이거 자기 거로 만든 걸 한번 찍어달라고.
어, 그러니까 내가 찍어주고 있으니까.
뭐야, 누- 누가 찍어달라고요?
그 돌려, 이게. 아니, 아니, 저, 루어, 루어를, 루어를 내 쪽으로 좀 밀어줘.
그쵸? 아, 힘들어.
됐어, 됐어.
아, 찍어주는 거야, 형님?
응.
어, 그럼
저기 더 빨리 올리겠다. 거기 가서.
아, 이거 찍새가 바빠갖고 말이야, 이거.
거기 카메라 찍고 여기는 가방 찍고.
어우, 씨알 좋아. 어우, 이 현대, 신유는 씨알 굵은 가 그러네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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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이구, 빠질라. 오늘 목표 달성했어. 세 마리 저거. 큰 걸로 세 마리. 오케이. 야, 빵도 대단하다.
아, 이건
예.
배때기 걸리고 입에 걸리고 난리 났네.
배돼지가.